안녕하세요. autogear 김정민입니다. 인천 청라의 한 아파트에서 EQE 벤츠 전기차죠. 주차를 해놓은 상태에서 충전하는 것도 아니고 주행 중도 아니고 주차를 해놓은 상황에서 갑자기 연기가 피어오르면서 이, 삼 초 만에 폭발을 해서 화재가 발생을 했고, 다섯 시간 만에 진화가 되는 바람에 어, 백 명 넘게 주민들이 대피를 하는 대소동이 벌어졌고, 주변에 열 대 정도의 이웃 차량이 같이 불에 타는, 음, 그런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. 뭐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사고를 보게 되면 원인을 우리는 찾아내야 됩니다. 원인 없이 카더라 뇌피셜만으로 결론을 내릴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과연 이 EQE 이 차가 주차 중에 화재가 발생을 했다라는 게 상당히 좀 우려스럽기는 한데, 보통은 이제 충전을 하는 중이거나 사고로 인해서 화재가 나는 그런 경우는 뭐 여러 차례 우리가 목격을 해왔는데, 이 주차 중에 화재가 나는 경우는 뭐 중국이라든지 미국에서는 이런 사고가 좀 보고가 됐었습니다만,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주차 중에 갑자기, 그것도 독일 안전하다라고 많은 분들이 그래도 생각을 하는, 또 그 중에서 EQE 하면은 뭐 이큐씨나 이큐에이 같은 그런 모델에 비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서 제작을 했을 만한 그런 모델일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이 났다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좀 우려가 되는 그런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아마 이큐이에 들어가 있는 씨에이티엘의 중국 배터리가 뭐 삼원계든 엘에프피든 떠나서 주차 중에 화재가 날 만한 요인이 있었는가, 이 부분에 우리가 좀 초점을 해서 문제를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여기에는 자동차를 차주가 개조를 한 점은 있는가, 예를 들어서 뭐 브이투엘 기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뭐 브이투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십이 볼트 쪽으로 뭐 개조를 해서 인버터를 뭐 별도 설치를 했다 이런다든지, 아니면은 블랙박스 설치를 위해서 뭐 배선을 잘못 건드려서 예, 단락 같은 문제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을 했다, 이런 것들은 다 알아봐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뭔가 화재가 전기차 고전압 배터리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그래서 발생을 한 건지, 아니면 인위적으로 뭔가 자동차를 개조를 했고 그것으로 인한 단락 문제로 인해서 화재가 난 건지 그건 좀 알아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좀 조사를 한번 에, 완전히 끝 맞춰서 확실한 내용이 나올 때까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사고를 볼 때마다 여러분들이 많이 불안하시죠? 전기차 지하 주차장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되다가는 정말 대형 참사 연속적으로 벌어지는 거 아니냐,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좀 들 것 같습니다. 내연차가 처음에 증기기관을 대체하면서 새로운 이동수단으로 거론이 됐을 때, 예, 그때 당시에는 이제 내연자동차가 폭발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화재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서 이거 목숨 걸고 타야 되는 거 아니냐, 그리고 저렇게 막 시끄럽고 어, 저렇게 흉측한 내연기관을 어떻게 이동수단으로 이용하란 말이냐, 이런 반발이 굉장히 많았고 불안감이 굉장히 컸었죠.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워낙에 고전압 또 고용량 배터리를 하부에 이렇게 깔고 있으니까 이 배터리가 연속적으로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는 열폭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제어하기 힘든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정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우리가 익숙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오는 두려움이 좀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점차 이제 전기차가 익숙해지고 기술이 안정되면서 에, 근거 없는 두려움보다는 확실하게 이런 원인 때문에 불이 나는 거고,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제어해서 앞으로 차세대 모빌리티로서 우리가 잘 이 전기차를 다루고 그 편리성을 조심히 다뤄야 되겠다, 뭐 이런 인식이 잡힐 때까지는 아무래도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화재 사고가 일어날 때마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원인이 밝혀질 때까지 하나하나 우리가 좀 신중하게 문제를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 다음에 또 요거는 뭐 별도의 그런 이야기지만 에, 현대기아의 화재 사고는 굉장히 시끄러워요. 그리고 이걸 통해서 전기차의 두려움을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이제 국산차를 욕하고 또 비난하고 뭐 이런 화재는 도대체 모른 척하냐, 왜 언급하지 않느냐, 뭐 이런 식의 의도가 뻔히 보이는 글들이 있는가 하면, 벤츠를 비롯한 독일 브랜드의 전기차에서 이렇게 화재가 나게 되면 걱정하시는 목소리들은 몇 분 하시는데 뭐 이렇게 비난하거나 왜 모른 척하냐, 에, 이것도 전기차라고 만들어서 뭐 타죽으라고 이렇게 만든 거냐, 통구이대라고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, 뭐 이런 막 비아냥거리는 댓글이나 이런 거 잘 안 올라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모든 사안들은요, 여러분들이 동일한 잣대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특정 브랜드의 사고라 그래서 막 비난하고 또 그런 브랜드가 아닌 브랜드에서 사고가 났다 그래서 어?
이런 건 왜 일어나지 하면서 쉬쉬하고 <laughs> 이렇게 이중잣대를 여러분들이 제시하시면 안 됩니다. 현대기아에서 불이 나던, 벤츠에서 불이 나던, 비엠더블유에서 불이 나던, 또 포르쉐에서 불이 나던, 이 사안은 우리 주변의 이웃들과 혹은 내가 운행하는 그런 자동차의 그런 해당되는 문제로 확산이 될 수가 있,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접할 때마다 원인이 무엇일까? 그리고 앞으로 전기차로 우리가 성큼성큼 나아가야 되는 이 시점에서 주차 중에서 왜 불이 났을까? 아무리 중국 배터리 삼원계라고 해도 이게 주차 중에 갑자기 연기가 피어오르고 폭발을 한다는 건 상당히 우려할 만한, 또 이렇게 하면은 또 엘에프피 관련해 가지고 엘에프피를 그럼 사야 되는 거 아니냐, 엘에프피 짱 이렇게 하시는데, 엘에프피 보셨죠? 이렇게 막 로켓처럼 막 빵 하고 <laughs> 삼원계는 이렇게 폭발은 안 합니다. 뭐 이런 것들도 보여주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과시하는 배터리가 또 엘에프피, 중국, 예, 그 자랑하는 엘에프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엘에프피 최고 이렇게, 예, 무지성으로 막 이런 사고를 빗대서 얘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한 원인을 우리가 심각하게 또 신중하게 찾아보고 또 그걸 통해서 문제 해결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. 특정 브랜드에서 화재가 나고 그걸로 인해서 피해가 발생하고 혹은 심각한 인명피해가 났다고 하더라도 그걸 전체 사례로 우리가 확대하는 것보다는 그 문제점을 일으킨 그 해당 차량의 그러한 위험성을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제거할 수 있으며 이런 것들이 앞으로 전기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한 근원적인 부분을 우리는 챙겨야 됩니다. 그래서 항상 미래 국가산업을 이제 견인할 정말 중차대한 그런 모빌리티 사업에서 우리가 좀 더 성숙한 시각으로 사건 사고를 보고 그걸 통해서 더 한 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계기를 삼을 수 있는 그런 밑바탕으로 그러한 정보들도 잘 활용할 수 있는 성숙한 자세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큐이 화재 사고, 예, 주차 중에 왜 그런 사고가 벌어졌는지 이, 아마 조사 결과가 이제 곧 나올 겁니다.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너무 과도한 불안감을 갖지 마시고, 예, 사건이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는지 이 부분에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, 예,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립니다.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